어, 대행께서는 비상계엄에 반대했다. 그리고 사퇴까지 그 자리에서 입장을 밝혔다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쭤볼게요. 왜 그 자리에서 대통령의 바지가랑이라도 붙잡고 나를 밟고 가라. 이건 안 된다. 열한 분이 국무위원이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까?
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그 부분은 사후적으로 좀 너무 짧은 순간이긴 했습니다만 나중에 그렇게라도 했어야 된다는 생각을 뭐 저기 총리님을 포함해서 많은 국무위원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이 자리에서 한은 총재께서 대통령의 그릇된 행위, 비상계엄 선포로 인해서 수조 원의 경제적 손실이 있다고 발, 발언을 하셨습니다.
네,
경제를 책임지는 수장으로서 대통령이 비상계엄 조치가 있겠다라고 하면 무조건 막았어야죠. 나를 밟고 가라. 나를, 나를 죽여놓고 가라. 왜 그 말 못하고 사후적으로 지금 와서 후회한다고 하십니까?
네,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무위원의 한 사람으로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피피티 봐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의 말을 드립니다. 계엄군이 국회 유리창을 깬 건 군중을 막기 위한 목적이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게 타당한 주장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기 의원님, 지금 이 대통령님 관련된 대통령 관련된 사항들은 지금 사법 절차나 헌법 재- 재판 절차가 네.
자, 이 내용은 사법 절차하고 상관없는 태도의 문제입니다.
네, 근데 변론에서 답변을 하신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네, 제가 그거에 대해서
태도에 대해서 제가 여쭙는 겁니다. 이, 이 말이 상식적이고 타당합니까, 대행님?
어, 제가 답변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대행께 전달한 쪽지를 나중에 언론에서 봤을 뿐이다라고도 이야기했습니다. 아까 말씀하고 여러분들 질의했지만 지시 형태의 문안입니다. 이게 가능합니까?
그래서 그건 뭐 저는 제 기억은 제 기억에 따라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최대행,
네.
최대행 개인의 의견을 묻는 겁니다. 대통령이 이 내용을 모른다라는 게 사실에 부합합니까?
그 의원님 지금 네 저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군이 부당한 지시를 안 따를 거라는 전제하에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라고 윤석열 씨가 이야기합니다. 이런 비상계엄이 존재합니까? 예, 아니요로 말씀하십시오. 대행님 개인의 의견이고 이건 사법 절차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제가 지금 공직자이기 때문에요.
네.
지금 사법 절차나 헌법 아니 헌재 심판 절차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나온 관련 사항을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죄송한데 대행님, 대행님의 지금 이런 모습이 비상계엄을 못 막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단호하셔야죠. 대통령을 붙잡고라도 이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려면 결기가 있어야죠. 다음 피피티 보십시오. 윤석열 씨는 부하한테 모든 걸 다 떠넘기고 있습니다. 박종근 특전사령관 지시, 발언에 따르면 자체 판단해서 저는 복귀했다고 하고요. 대통령이 끌어내라고 한 게 맞다고 하는데 윤석열 씨만 아니라고 합니다. 부하들에게 책임을 다 떠넘기고 있어요. 이게 태도입니다. 피의자 윤석열의 태도예요. 지금은 최 대행께서 대통령 권한 대행입니다. 윤석열 정부를 대표하는 거예요. 보다 단호하고 결의 있게 나서야 됩니다.
치안정감 인사 관련해서 여쭙겠습니다. 혹시 경찰 치안정감 인사와 관련해서 용산과 협의한 적 있습니까?
용산과 협의한 그 기본적인 그 인사라는 데 있어서의 검증 절차는 네, 그 내- 내용에 대해서는 협의한 적 없습니다.
대통령실과 협의한 적 있습니까? 예, 검증 말고 인사 내용과 관련해서 협의한 적 있습니까? 자, 치안정감 인사를 누가 하자고 했습니까? 행안부 차관입니까?
네, 행안부 장관 직무대행입니다.
경찰청장 대행. 대행이 이야기했습니다.
네.
다음 피피티 봐주십시오. 총경위 인사 공무원은 청장의, 경찰청장의 추천을 받아서 행안부 장관의 제청으로 국무총리를 거쳐 대통령이 임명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모두 직무대행입니다. 이게 가당친한 인사입니까?
뭐 인사가 그런 부분이 모습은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제가 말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부처가 다 이런 부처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국정 안정이라든지 치안 공백 이런 측면에서 저희가 정무직이 아닌 인사를 하자 장관들끼리 얘기를 해서 그렇게 한 것.
자, 좋습니다. 정무직이 아닌 인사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런데 치안정감은 경찰청 넘버 투예요. 경찰청 넘버 투를 이렇게 합니까? 대행이 대행이 대행에 추천을 받아서 합니까?
글쎄, 정무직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말씀.
네. 정무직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저 그런 식의 생각에서 각 부처가 지금 하고 있어서 행안부에서 추진하는
자, 그러면 다른 부처도 인사하실 겁니까, 최 대행님?
어, 다른 부처도 지금 일 급 인사하고 있습니다.
예, 일 급 인사 말고요.
네.
다른 차관급 인사.
아니, 전, 저는 정무직 인사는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사실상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왜 문제를 삼냐면 치안정감 이번에 승진한 사람을 서울청장으로 오늘 오후에 발표한다, 임명하겠다, 경찰위원회를 개최해서 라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서울청장은 단순한 일반직이 아닙니다. 잘 아시잖아요. 사실상 정무직입니다. 경찰의 수장이에요. 경찰청장이 없는데 이런 인사가 가능합니까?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행안부 장관과 경찰청장 비상계엄 당일날 연락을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비, 비상계엄의 동조자로 의심을 받고 있고 수사 대상이에요. 그런 사람한테 승진을 시켜서 서울청장을 맡긴다? 현실이 맞습니까?
제가 뭐 구체적인 인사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의원님께 지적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지금 서울청장이 공석이라는 것 자체의 문제의식은 없으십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네.
자, 서울청장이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요, 치안정감을 보직을 이동을 하면 되죠. 대한민국의 치안정감이 한 명 바뀝니까? 부산청장도 있고 많습니다. 왜 그 생각 안 합니까?
그건 뭐, 아니, 그러니까 그건 행안부 장관 직무대행하고 경찰청장하고 협의를 해서 저한테 네, 제안한 것입니다.
자, 다시요. 다음 피피티 봐주세요. 이번에 인사를 세 명, 치안감 인사를 세 사람 했습니다. 보통 경무관에서 치안감 승진하는데 삼 년 이상 걸려요. 그 내용 알고 계세요? 대행님?
어, 제가 정확히 모릅니다.
모르면서 그럼 이런 인사를 하십니까? 이 사람들 다 일 년 만에 다 됐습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이 용산 출신이에요. 백일단 경비단 출신이고 용산 대통령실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러니까 국민들이 의심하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좀 하자고요. 상식적으로. 삼 년이 걸리는 인사를 일 년 만에 세 사람이나 승진을 시켜요. 그리고 서울청장 비었다고 그것도 승진을 시켜서 보냅니다. 치안정감이 대한민국에 한 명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런 인사를 왜 합니까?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하신다면서요. 이런 인사만 다 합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세 사람이나 삼 년 걸리는 인사를 일 년 만에 승진시키는 인사를 지금 최 대행이 하신 거라고요.
네, 저는 하여튼 그 행안부 장관 직무대행과 경찰청 차장이 협의해서 한 인사 안에서 제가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네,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
행안부 차관이 이 인사를 이야기하면서 이 사람들 일 년 만에 승진시키는 겁니다라고 이야기하던가요?
그런 구체적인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그런 인사 보고도 안 받고 승진을 시키면 어떡합니까? 경찰 인사를. 자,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치안 정감 승진자, 치안 옆에서 가르쳐 주지 마세요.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는 제가 정진석 정인보다 더 잘합니다. 치안 정감으로 승진시킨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벼락 출세한 사람이에요. 소위 말해서 대표적 친윤 인사입니다. 그런 인사를 정상적인 인사라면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건 정권 잡은 사람들이 권한입니다. 하지만 지금 대통령이 탄핵당했어요. 탄핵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소한 대통령 권한대행이시라면 그런 건 가려야 되지 않습니까? 대통령실에 근무했다고 삼 년 걸리는 인사를 일 년 만에 다 합니까? 정상적 시기가 아니잖아요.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십시오.
네, 제가 뭐 구체적인 인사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